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1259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고 매수 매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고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세 가지 추세가 있습니다. 어제 끝난 상황, 오늘 새벽에 지금 잠깐 좀 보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뉴욕 증시 혼조세 마감, 테슬라 4% 급락, 미 국제 레버리지 헤지펀드 집중 위험관리 중요하다. 왜 그랬을까요? 네, 잘 보시고, 자, 주택 최저, 자, 그 다음에 실업수당 청구 건수 2년 만에 최대 4주 연속 증가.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앞으로 여러분들은 뭐에 집중한다? 실업에 집중한다. 실업. 네. 그러면 이게 급격히 증가하면, 네, 큰 침체가 올 것이고요. 물가는 안 빠지고 스태그플레이션. 네. 자, 알리바바. 네. 그래서 분사 포기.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실업률 5%까지 이러면 이제 온 겁니다. 신호가. 네, 여러분들 준비하시고요. 생산자 물가도 떨어지고 긴축 종료 기대감? 글쎄요, 이걸 뭐 봐야 되는데, 예, 과연 내릴 수 있을까? 파월 형님이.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잘 보셔야 되고, 자, 해외 증시, 자, 숨고르기라고 하죠. 예, 이제는 밑으로 다이빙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잘 보시고. 자, 그래서 경제 지표 하락 출발. 자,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우리의 장기 지표 좀 올랐죠? 163.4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고요. 근데 200보다는 좀 아직은 밑에죠. 고점, 저점, 되돌림, 하락하다 살짝 반등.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오는 숫자는 163.4.
자, 11월 달에 앞으로 한 이제 10거래일 정도 남았는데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더 올라갈지, 올라가긴 좀 힘들 것 같고요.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상황 예의 주시하시고, 자, 그 다음에 보실 게 단기 지표 공포 탐욕 지수. 중립 구간에 있죠. 조금 올랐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여기 4월부터 8월 달까지 거품, 네, 폭락을 했고 다시 살짝 올라오다가, 예, 여기 지금 중립 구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이제 내려갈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시장은 일단 멈춤, 예, S&P 500 주가 강세, 주가폭. 자, 풋콜 옵션, 옵션 쪽에서도 지금, 네, 뭐죠? 콜 쪽에 지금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글쎄요, 여기서 언제 턴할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탐욕이고요. 시장 변동성은 중립이고, 자, 의미 있는 모습 정크본드 중립으로 나오고 시작했습니다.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위험 신호입니다. 요거. 네, 요게 이제 위험 구간으로 들어가면, 두려움 구간으로 들어가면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그래서 여기서 좀 머물다가 그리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자, 코즈브 맛집에 오신 것을 환영을 합니다. 코인이죠. 어제 요거 한 4%, 5% 가까이 빠지고 있네요. 잘 보시고요. 자, 일봉을 보시면 많이 빠졌죠. 네, 그래서 얘도 널뛰기가 좀 심한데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자, kospi, nasdaq, 그래서 같이 반등을 줬다가 코인이 먼저 빠지고 있으니까 조만간 주식시장도 빠질 걸로 유동성 확대와 축소가 정확하다. 자, 주식입니다. 중소형주는 네, 80% 살짝 반등 지금 네, 이러고 있다. 1.86% 많이 빠졌죠. 네, 이렇게 보시고, 자, 은행도 어제 KBW, KRE 네, 좀 빠졌습니다. 네, 은행 위기 계속 진행 중이고요. 추세는 안 바뀌었다, 크게. 자, KRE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은행들 보시면 혼조세예요. 그죠? 보이시죠? 많이 빠진 놈, 적게 빠진 놈. 그죠? 이렇게 찰스 슈왑은 조금밖에 안 빠졌네. 예, 왔다리 갔다리 하죠. 그래서 은행 위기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이유는 CMBS, 상업용 부동산, 이거에 따른 위기죠. 반등이 나오더라도 거래량이 안 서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엄청난 폭락을 했죠. 그래서 우리는 요거에 대한 대비가 철저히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 중소형 은행, 자, 파산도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자, 기사에서도 보셨듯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 계속해서 나오죠. 그래서 지금 요거, 예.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래서 우리는 이거 벌써 미리 다 알고 있었어요. 파산 행렬. 그래서 지금 대형주만 지금 껄떡대고 있는데, 자, 껄떡대는 애플을 봤더니 도지 캔들 떴습니다. 어제 슈팅 스타에 이어서 도지 캔들. 자, 요거는 여기 하나 더 못 올라가고 조그만 캔들 생기면 트라이스타. 요렇게, 어떻게 요렇게 생기면, 자, 하나, 둘, 세 개 돼서 트라이스타. 요게 반전입니다. 자, 반전. 반전이 뜻이 뭐죠? 예, 상승하던 게 내려오고, 자, 내려가던 게 반전하는 요 반전. 그래서 단기 반등 고점에서 이런 형태가 뜨면 트라이스타. 그래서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그거를 깨거나 했을 때 급격한 변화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선방을 했고, 아마존, 엔비디아도 좀 선방을 했는데 테슬라가 빠졌죠. 70주간에도 이제 뭔가 균열이 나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 상승은 조금 제한적이 되지 않을까. 여기 지금 갭 구간인데 거기에 지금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이런 상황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상업용 부동산, 아까 CMBS 말고 이건 리츠입니다. 어떻습니까? 18. 그래서 상당히 지금 약한 모습이고요. 반등이 나왔지만, 자, 일봉을 보셔도 더 이상 증가를 못하고 있죠. 네, 가격이 오르지 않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상당히 잘 봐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2020년 여기 팬데믹 저점까지도 붕괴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이다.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기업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싼 가격에 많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대출도 안 되고 있고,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상태니까 조심하시고. 자, LQD, 네, 투자 적격 등급의 채권이죠. 얘도 보면 어때요? 네, 못 가고 있죠. 네, 이렇게 얘는 거꾸로 트라이스타네. 자, 잘 보시고, 그러면 결국엔 뭐다? 얘도 요거 한 방에 남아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위험 구간에 있는 거예요. 채권도 보시면. 자, 그 다음에 하이 일드 쪽에, 네, 정크 본드 보시면, 자, 못 가고 있죠. 예, 꺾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무너진다는 얘기인데, 결국엔 얘도 여기 저점을 완벽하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왜? 이쪽으로 지금 돈이, 예, 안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크게. 그래서 이런 상황이 무섭고요. 자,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1292원. 네, 상당폭 조정을 줬지만 추세를 깰까? 자, question이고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럼 달러의 동향이죠. 일단 멈췄습니다. 크게 하락한 이후에. 자, 그 다음에 유로 마찬가지. 자, 반등 주는데, 예, 일단은 걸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유로도 지켜보셔야 하고, 유로발 금융 재정위기 꼭 올 것 같고요. 어제 유가가 많이 폭락을 했습니다. 72.94달러. 예, 61.8%도 이탈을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바닥을 어떻게 잡는지 아니면 추세적으로 내려갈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지금 침체로 들어가는 그런 신호로 나올지, 그게 이제 궁금하고요. 자, 국채 10년물 보시면 지금 3거래일째 바닥 잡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그래서 자, 3개월 정책금리 5.4 살짝 낮아지고 있고요. 자, 2년물 8.5, 4.8. 자, 그 다음에 5년물 4.4. 자, 바닥 찍고 있죠. 자, 20년물 4.8. 여기는 완전히 쌍바닥, 그죠? 30년물 마찬가지 쌍바닥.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장기 국채 금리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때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금리 차죠. 금리 차는 좀 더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고, 자, 10년과 2년 크게 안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요거 잘 보셔야 되는, 그래서 30년과 장기와 중기는 5년 아직까지 이제 플러스 돼 있죠. 이게 이제 정확한 표시가 되겠고, 이렇게 정상화 됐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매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골로 가는 거죠. 이제 잘 보시면, 네, 정상화되면 어때요? 정상화되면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죠. 지금 여기서 껄떡대고 있는 게 이거죠. 자, 10년하고 2년 마찬가지요. 10년하고 3개월. 그래서 요게 이제 확실하게 장기와 초단기, 장기와 금리가 이게 이제 정상화 됐을 때는 무시무시한 폭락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고요. 지금은 장기 금리가 내려오지 않음으로써 아니면 상승함으로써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연준은 지금 그 기회만 노리고 있고요. High yield junk bond, 예, 바닥을 다지고 있고 지금, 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예, 이제 폭락이 목전에 있고요. 자, NDQ DJI, 좀 전에 SPX, NDQ RUT. 예, 자, 이렇게, 예, 역사상 사상 최대의 버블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계속해서 단기로 보는 사람들이 언제 폭락해요? 그건 저도 몰라요. 예, 폭락 신호는 계속 나오는데 주식시장이나 이런 자산시장의 거품이 어마무지하죠. 갖고 그러고 와갖고 폭락 네가 맞힌 게 뭔데? 그렇게 얘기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까지 다 맞췄는데, 예, 지금 조금 시간만 연장됐을 뿐이지.
그래서 너무 급해 지금 보면. 네. 자, 하나씩 보시고요. 자, IPO만 보더라도 자, 폭락을 예고했죠. 확실하게 내려왔습니다. 반등이라고 쥐똥만큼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이렇게 1.5%, 예, 얘는 25달러. 자, 그 다음에 DR 호튼 어마무지하지요. 지금 여기 2008년 서브프라임을 지금 그대로 데자뷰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그랬어요. 그죠? 이때 엄청나죠. 하락, 반등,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폭락하는 무려 3년 동안의 주택버블이 붕괴가 됐고요. 또 한 번 해먹는 주식이죠. 예, 똑같습니다. 지금 상황이. 네, 그래서 우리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자, 코인, 주식, 좀 전에 지표들 다 보여드렸어요. 부동산, 채권이죠. 예, 지금 이게 다 박살나게 생겼다. 그러면 뭐죠? 대공황입니다. 대공황. 그전에는 2000년에는 주식만, 2008년에는 부동산, 그 다음에 1990년도에는 대부자 사태 채권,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등장한 코인, 예, 그전에도 있었지만, 예, 그래서 지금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다 박살나는 대공황의 시작이 이제, 예, 그래서 이거는 수십 년 갈 거예요. 예, 준비하시라고. 그래서 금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금 준비하시고, 실물금. 예, 그래서 이것만이 살 길이고, 그리고 앞으로, 예, 이 종이화폐 시대가, 아직은 뭐 한동안은 가겠지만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시라 이거죠. 자, 러셀 2000입니다. 어제 많이 빠졌죠. 1.6% 많이 빠졌습니다. 예, 거래량은 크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서 자, 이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왔고요. 거기에 대한 다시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네, 이제는 본격적인 러셀 2000의 폭락이 이제 진행이 됐고, 160달러 이제 붕괴가 되면, 네, 확실한 폭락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지금 이 변동성 지수는, 네, 예, 반등을 줬다가, 세게 상승을 살짝 했다가 좀 바닥만 다지고 있죠. 빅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 다음에 VVIX 마찬가지, 예, 바닥. 그 다음에 스큐 다시 폭등했습니다. 자, 다시 올라왔는데 요거는 제가 예고했던 대로 여기, 예, 160대, 자, 고점 형성하고 두 달 지나고 나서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 반등 나온 거죠. 반등 나왔을 뿐이지 추세적인 거는 계속 고점이 낮아지면서 내려가고 있다. 잘 보자. 이때도 그랬습니다. 고점 두 달 후에 하락, 반등, 하락, 반등 계속 그다음 바닥 다지고 다시 올라왔죠. 예, 이 상황 보시고요. 자, 좀 전에 썸네일에 보여드렸던 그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캔들은 자, 갭으로 떴고요.
11월 14일 날. 자, 여기 star candle 또 생겼죠? 제가 뭐라고 그랬죠? 요거. 네. 이브닝 스타. 그 다음에 만약에 다음날 요게 요 고점을 못 넘고 여기서 조그만 star candle 나오면 tri star. 자, 그러면 여기가 고점입니다. 얼마냐? 고점이 387달러. 그 다음에 저점이 여기죠. 네, 저점이 383달러. 만약에 고점을 넘으면 상승, 저점을 붕괴하면 대폭락. 지금 기로에 있는 거죠. Tri-star. 그래서 주로 상승에 대한 이렇게 고점에 생기면 요거는 아래로, 그 다음에 바닥에서 이렇게 세 개가 생기면 뭐죠? 상승으로. 그래서 지금 대변곡 구간에 이제 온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단기 상승에 대한 네, 그게 이제 하락이 나왔고 그걸 다시 추세대로 올라탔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뭐라 그랬죠? 추세도 올라타면 3일에서 5일 정도. 그래서 이제 내일과 다음 주 상황을 보시면 요게 정확하게 될 것이고, 왜 하락할 가능성이 높냐? RSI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 있죠. 여기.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고요. 자, 실제로 nasdaq 지수 여기 고점은 못 넘고 있죠. 네. 그래서 자, 여기 고점, 네, 하락 반등 61.8% 부근, 네, 여기까지 못 갔죠. 여기까지. 요걸 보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닷컴 버블 데자뷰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거 아닌가. 잠깐 좀 보시면, 자, 리먼 때는 여기 고점이 좀 낮았어요. 반등, 하락 이렇게. 근데 닷컴 버블 때를 보면 거의 쌍봉이죠. 그죠? 여기 하락, 반등, 다시 하락, 다시 올라오다가 쌍봉 치고 내려오는. 그래서 다음 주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예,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 네, 상당히 의미가 심장한 똑같은 닷컴 버블하고 지금 똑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도 마찬가지 더 이상 못 가고 있죠. 자, 도지 캔들 나오고, 자, 여기 보시는 대로 과매수 올라와 있죠. 네, 그래서 앞으로 상황 보시고, 그러면 반도체 지수는 네, 지금 하락 반등. 자, 저도 여기서 100% 수익 났다가 다 개어내고 어떻게 됐죠? 다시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막 와갖고 뭐 계좌 까라고 어쩌고 저쩌고 계좌를 떨던데, 닷컴 버블 대자 그대로입니다. 이거 지금 여기도 그대로. 그래서 자, 이번 달하고 다음 달 이제 봐야죠. 12월, 1월, 2월까지. 여기도 보면 보시면 자, 몇 개월 여기서 자, 횡보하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월째 되는 날 폭락하기 시작했죠. 자, 보실래요? 자, 여기도 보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이제 12월 달도 음봉 나오고 그 다음에 1월 달부터 이제 완전히 폭락하는. 그래서 올 12월과 내년 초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예, 그대로 데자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실적이 좋을 것이다. 개구라 치고 있는데 전혀 아니올시다죠. 이것도 트라이스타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S&P 500도 지금 더 이상 못 가는, 예, 어제의 도치 캔들에 지금 이렇게 걸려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다우지수 마찬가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캔들 패턴이라든가 닷컴 버블 데자뷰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서, 그래서 오늘 저 지수가 나왔기 때문에 예, 실업수당 청구 건수요. 그래서 그런 걸를 토대로 해서 제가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프 영상을. 그래서 지금 가장 큰 게 이거죠. 예, 여기 정책금리와 10년물에 초단기와 10년물에 이게 이제 정상화가 되는 그 순간들이 폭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12월, 1월 요거 상황들 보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가가 의외로 많이 빠졌습니다. 확인 꼭꼭 하시고, 자, 환율도 쪽도 조금 심상치 않고요. 자, 채권 쪽에 특히 하이 일드 쪽에 잘 보시고, 상업용 부동산 위험하다고 계속 경고를 날리고 있고, 지금 애플이나 요 70주들 상황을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다. 철저히 대비하시고요. 공부하시면서, 자, 투자는, 그래서 투자는 뭐 어쩌라고요? 각자 알아서 하는 겁니다. 각자 view가 틀리기 때문에 백인백색입니다. 제 영상 참고만 잘 하시고요. 그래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